원 여기까지입니다. 나쁘게 키우다니요. 그리고 세뇌가 뭐예요. 정말 자율적으로 애가, 애들이 저를 지키기 위해서, 그리고 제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렇게 한 건데요. 근데 광신은 무서운 게 맞아요. 광신도는 무서운 게 맞습니다. 자, 바이오쇼크 여기까지입니다. 두 번째 하는 거긴 한데요. 아까 전에 낮에 했다가 날아갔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스토리는 정말 생각할 게 많은, 많은 거를 생각하게 만드는 스토리입니다. 리틀 시스터라던가 랩터 자체라던가 구조라던가 사람이 광신도가 되면 얼마나 무서워지는지 그게, 그게 제일 무서운 거죠. 그게 잘 안 돼요. 자, 이게 대략 십 년 다 돼가는 게임인가요? 넘었나요? 된 게임이라서 그거 약간 생각해보면서 게임 전체를 파, 어, 총괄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그래픽은 그 당시야 최고였죠. 사실 지금도 물 그래픽은 저거만한 게 없, 없는 것 같아요. 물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. 하지만 뭐 시대적 한계라는 게 어- 있을 수밖에 없는 걸 생각하면은 지금 시선에서 그냥 중하? 근데 예전에는 상이었죠. 그 정도 그래픽이고, 노래는 이게 시대상은 되게 약간 근미래? 근현대스러운데 노래는 되게 재즈랑 아주 잔잔한 음악 있잖아요. 클래식도 나오고 음향 평상시에는 되게 조용하긴 한데 아무것도 안 할 때 배경음악 나올 때 아주 좋습니다. 그냥 가만히 듣기만 해도 나쁘지 않은 노래가 계속 여-, 여러 이것저것 나오죠. 게임성으로 보면은 전투 액션은 플러스 지적 플러스 맞아. 약간, 약간 그런 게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생각해보니까 게임에 플라스미를 통한 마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능력 쓰는 거는 흥미롭죠. 흥미롭고 전투도 타격음도 괜찮고 한데 문제는 미니게임. 레알 미니게임이 진짜 문제예요. 난이도도 쓸데기 없이 높고 약간 고통스러울 정도예요. 전 처음에 뭐라... 아, 진짜로요? 처음에는 어, 재밌다 재밌다 하는데 이게 난이도 이상하게 꼬아놓고 가끔, 가, 가끔 가다가 아예 불가능한, 진짜 뭔가 불가능한 미니게임이 나오더라고요. 아, 나 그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그것만 좀 고칠 수 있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다이, 난이도를 조금 조정하던가. 사실 뭐 아예 못할 건 아닌데 가끔 가다가 아예 못하는 게 나오긴 하죠. 그래서 미니게임이 약간 마이너스지 않았나 싶습니다.
뭐 의외네요. 이 게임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. 아무튼 그래서 그래픽, 스토리, 게임성, 뭐 게, 미니게임이라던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죠. 전체적으로 파악했을 때 스토리 좋고 생각할 거 많은 그런, 이제는 고전 명작이라고 불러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완전 고전이라고 해야겠죠? 음, 고전이라고 해야겠죠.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바이오쇼크 여기까지 하죠.